출애굽기 18장 14절에서 18절 말씀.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차라리 내가 혼자 하는 게 낫지. 남한테 맡겼다가는 더 일이 많아질 거야. 그래서 혼자 모든 걸 감당하고 혼자 모든 걸 다 하려다가 우리는 너무 쉽게 지쳐버리곤 합니다. 공부도 일도 그리고 교회 사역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혼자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8장에서 모세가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수없이 많은 문제를 가지고 모세에게 찾아왔죠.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상담하고 재판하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모세는 열심히 했지만 문제는 너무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장인 이드로가 말했습니다. 이건 옳지 않다. 너 혼자 다 하려고 하면 결국 기력이 쇠할 것이다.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사람을 세우라고 조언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우고 그들에게 일을 좀 나누어 줘라. 모세는 이 조언을 듣고 리더십을 세워서 함께 사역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모세는 더 이상 지치지 않았고 백성들도 더 빨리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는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혼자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마세요. 혼자 하려다가 지치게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일을 할 때 친구들과 가족과 교회 공동체와 함께 가야 합니다. 두 번째, 누군가를 믿고 맡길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 일하실 것이고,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능력과 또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서로 부여받은 그 달란트를 쉐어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서로 나누고 서로 도와주고 협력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더 분명하게 더 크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결론으로 보면 혼자 하는 게 빠를 수도 있습니다. 혼자 하는 게 정해진 기간에 정해진 구간을 더 빠르게, 더 쉽게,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래 가려면, 그리고 멀리 가려면 반드시 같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함께 일하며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지치지 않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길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를 한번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 내 가족들, 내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신 그 공동체를 감사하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교회를 감사하고 서로 중보하고 힘이 되어 주님이 맡기신 그 길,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을 오래오래 멀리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